안녕하세요, 코인한나입니다. 우리에게 친숙하고 막판에 VPN으로 뒤통수를 야무지게 때렸던 캣티즌 기억나시나요? 이 캣티즌이 네 번째 프로젝트인 Cattea가 공개되었습니다. 베타 테스트로 오픈되었다가 정식 출시한 지 며칠 안 되었기 때문에 초반 진입도 좋고 VPN이 없어도 우선 된다는 점이 괜찮습니다. tokenomics를 보았을 때 75%의 airdrop 물량이 커뮤니티에 배정되어 있으니 놓쳐서는 안 되는 tap to earn 게임이 아닐까 싶네요. 특히 캣티즌 자체가 잘 챙겨 먹여줬던 이전 내용이 있으니 진입을 해봅시다. 하단 댓글 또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이동하면 이렇게 텔레그램으로 연동되면서 화면이 보이게 됩니다. Start bot을 누르고 시작을 누르면 높은 빌딩들이 보이는 로비 화면이 등장합니다. 그럼 로비 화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오른쪽에 있는 탭을 눌러보면 이곳에서 데일리 출석 체크랑 소셜 연결 등을 진행해주면 됩니다. 다음은 두 번째 탭인 밀크티입니다. 여기서도 두 가지 탭으로 나눠지는데 샵은 베이커리로 되어 있고 열린 카드는 레벨업을 시킬 수 있고 잠긴 카드는 조건이 아래 적혀져 있으니 이 조건을 완료해주면 됩니다. 캐티도 데일리 콤보가 있습니다. 이곳 3장의 카드를 맞추는 콤보이고 정답은 텔레그램을 통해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3장의 카드를 맞추면 되는데 카드는 아래 열린 카드 레벨업을 시키면 위에 정답이라면 위에 카드란에 등록이 됩니다. 만약 정답 카드에 있는 카드가 없다면 잠긴 카드를 레벨업 시켜야지만 보이지 않는 카드가 아래에 생성되면서 보이게 됩니다. 두 번째 탭은 등장하는 캐릭터에 관련된 카드를 열 수 있습니다. 카드마다 레벨업을 시키면 시킬수록 주는 동전의 금액이 달라지니까 카드 레벨업을 해서 시간당 채굴량을 늘리면 됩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점수를 모으러 가봅시다. 플레이를 누르고 가운데 스타트를 누르면 마작이 시작이 됩니다. 같은 그림을 3장 누르면 아래 마작판에 놓이게 되고 모든 카드를 없애면 다음 라운드로 넘어가는 방식입니다. 시간 제한은 따로 없고 아래 칸이 다 차서 더 이상 카드를 먹지 못하면 게임이 종료가 됩니다. 게임 아이템입니다. 이 아이템은 가지고 있는 카드 칸에서 3장의 카드를 위로 올려두고 할 수 있는 아이템입니다. 동전으로 구매하거나 광고를 보거나 광고 메시지를 상대방에게 보내고 받을 수 있습니다. 다른 아이템들도 동일하게 동전이나 광고로 한 게임당 한 개의 아이템을 받을 수 있습니다. 자석은 동일한 아이템 한 세트, 즉 3장을 랜덤으로 없애주는 아이템입니다. 세 번째 아이템은 놓여진 카드의 위치가 랜덤으로 바꿔주는 아이템입니다. 카드 슬롯이 다 차면 이렇게 게임 아웃이 됩니다. 여기서 동일하게 동전 또는 광고를 통해서 한 번 더 게임을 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새롭게 게임을 처음부터 시작하는 게 아니라 기존 상태에서 카드만 위로 올라가고 다시 시작이 됩니다. 게임이 끝나면 이렇게 달성 퍼센트가 보이게 됩니다. 이렇게 동전과 발바닥을 받게 되고 그냥 수령하려면 클레임, 광고를 보고 더 받으려면 W를 누르면 동일한 아이템을 한 번 더 받게 됩니다. 여기서도 게이지바가 끝까지 가면 아이템을 더 받을 수 있고 이렇게 사진으로도 동일하게 확인이 됩니다. 말 그대로 마작에 남겨진 카드가 없을수록 끝까지 간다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Cattea 가이드는 모두 마무리되었습니다. 캐티즌을 놓쳐서 아쉬워하셨던 분들에게는 초기 진입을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코인한나였습니다. 감사합니다.